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의 중, 중심이 일치하는 세 원이 간격으로 떨어져 있대. 같은 간격으로. 가장 큰 원의 넓이가 삼십육 제곱센티미터일 때 가장 작은 원의 넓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럼 얘랑 얘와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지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어, 요거는 난이도가 조금 더 어, 약한 편에 속해요. 난이도 좀 높여진 걸 어떻게 구하는지 좀 이따 볼게요. 큰 원의 반지름은, 큰 원의 반지름은 얼마입니까? 반지름 요, 요 같은 길이를 R로 잡으면 얘가 R이면 얘 전체는 삼 알이죠? 그럼 작은 원하고 큰 원하고, 작은 원, 그 다음 큰 원. 자, length의 비 몇 대 몇 나올까? 일 대 삼 나오겠죠. 여기까지 이해 가, 안 가?
아야.
이해 갔어? 그럼 넓이의 비는 몇 대 몇 나올까? 일 대 구가 나오겠지. 그지? 어, 안 그래도 어떻게 할까? 용준이를 어떻게 좀 그냥 어, 없애버릴까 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 어. 용준이가 풍채가 이렇게 딱 어깨가 딱 부러져갖고 이게 뒷사람들이 안 보여. 창빈이 보여? 잘? 잘 보여?
네.
어, 어, 오케이. 어, 어, 알았어. 자, 넓이가 일 대 구니까 <laughs> 자, 얘가 얼마요? 네모 대 삼십육이죠?
삼십육.
넓이의 비로 가야 돼. 이 삼십육, 네모 대 삼십육을 여기다 쓰면 돼, 안 돼? length의 비에다 쓰면 돼, 안 돼? 절대 안 돼. 넓이를 얘기했을 땐 넓이로 가세요. 부피를 얘기하면 부피로 가시면 되고. 그래서 닮으면 여기까지 배웠을 때는요, 반드시 구분하세요. length인지, 넓인지, 부피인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러면 비례식 쓰면 나올 수 있겠죠? 뭐, 얼, 얼마입니까? 이 사인가요?
네.
음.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나오겠지. 승현아 이해 갔어?
네.
잘 맞췄네요. 승현이. 이렇게 했어?
네.
진짜요?
네.
어, 아유 잘했다. 쓰면서 했어?
네.
또 일주일 지났다고 막 쓰는 거 안 하고 해이해지고 그러면 안 돼.
네.
알겠죠? 어, 그래서 계속 꾸준하게 해야 하면은. 음. 얘가, 어?
그 삼십육의 반지름이 육이잖아요.
다시?
삼십육의 반지름, 삼십육 제곱센티미터 아니네?
육.
삼십육, 저거 원래 반지름이 육이잖아요. 큰 거. 걔 그래서 삼 나눠가지고 다 이니까 사 제곱센티미터로 가면 안 돼요?
음. 그것도 괜찮네. 근데 틀리죠? 서술형에 나오면 난 감점을 줍니다. 왜 그럴까? 단순히 닮음을 이용해서가 안 이용해서가 아니라 주영아, 계산이 틀렸어. 계산이 틀렸어? 왜 틀렸어?
모르겠어요.
넓이가 삼십육이 나왔다라는 건 어떻게 나온 거야?
음, R, R, 제곱.
파이 R 제곱으로 삼십육이 나온 거지? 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아요.
이해 갔어? 삼 알이, 삼 알이 육이 아니라, 삼 알이 육이 아니라 R 제곱은 파이분의 삼십육이죠. R이 육이 아니라.
음.
R은 얼마라고 해야 돼? 여기서 R은 루트 파이분의 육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. 여기서 분모 유리화 시키면은 파이분의 삼십육 루트 파이가 나와야 돼. 파이가 너는 생략된 거야. 이걸 안 배웠으니까 모르지. 루트 씌운 걸 안 배웠으니까 모르는 거야. 모르는데 파이 부분을 생략한 상태로 단순히 이것만 보고 넓이가 삼십육이 나왔으니까 뭔가를 제곱했어요. 원의 넓이는 제곱하면 넓이가 나오니까 라는 생각에 육이라고 하면 안 되지. 계산이 틀렸죠. 주형의 계산에는 파이가 생략된 채 계산된 거지. 여기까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. 답은 맞지만 식 과정이 틀려요. 서술형에 나오면 감점 나요. 됐어요?